자, 오늘도 출발합시다. 골프장도 짓고 이런 게 참 보기 좋습니다. 와, 이게 너무 맛있네. 그 정엽이 형이 구워주던 그 새송이 버섯 맛이 나네. 와우. 오히려 서양인들은 검소하게 쉬는데 저는 이렇게 맛있는 음식 먹고 있으니까 좀 그러네요. 뭔가 소비 방식이 좀 다른 것 같아요. Hello. 음에. 젊으신 두 분이 같이 걷길래 너무 궁금해서 물어봤거든요. 왜 이 길을 걷는지. 한 분은 독일 사람이고 한 분은 아일랜드? 약간 릴렉스 하는 타임을 갖고 싶었다. 약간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. 한국에서도 이렇게 젊은 분들이 이런 길을 걷는 건지 안 걷는 건지 잘은 모르겠는데 이렇게 의미를 찾고자 이 먼 길을 걷는다는 게 되게 신기했어요. 예.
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자기 신체도 따라가.
네. 그런 것 같아요.
더 늙어져. 힘도 없고. 아, 이제 나는 안 돼.
네.
그거 뭐 젊은 사람이나 하는 거야.
그죠?
<laughs>
그런 건 안 돼요. 저는 먼저 가볼게요.
어, 그래요.
고맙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말씀 주셔가지고.
아,
아, 감사합니다. 오늘 왜 이렇게 힘드냐. 오늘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막 자꾸 기대고 가. 무슨 동화에서 보던 길이 나오냐. 소리 들리시나요? 저기 계곡이 있길래 잠깐만 다녀오겠습니다. 생각보다 깊네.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역시 오늘도 방이 없어가지고 캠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교회 앞에 작은 매점에서 이 마당에서 캠프해도 된다 해가지고 그늘진 데 한번 만들겠습니다. 자, 먼저 소맥부터 한번 제조해 볼게요. 이 정도 합시다.
비파냐라는 음식이거든요. 포르투갈 전통 음식인데 햄버거에서 패티만 넣은 느낌? 불닭. 좀 담백한 음식이거든요. 불닭 소스 넣었으니까 아마 좀 매콤할 거예요. 먹어볼게요. 일주일 만에 먹어보는 매운맛이다. 무료로 숙박하게 해주셔가지고 뭐야, 쓰레기 버릴 겸 이 주변에 있는 쓰레기도 같이 한번 버릴게요. 그 춥고 get get. 뉴.